원의 중심이 Y축에 있잖아. 근데 A에 대한 언급은 없지. 저기 제가 뭐 그래 중요한 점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. 그러면 여기에서 중심에서 초점까지 길이는 같거든. 그러면 여기 중심에서부터 이렇게 그은 거랑 얘가 이렇게 그은 거랑은 일단 같죠. 이등변 삼각형. 원은 왜 등장했을까? 뭘 축이 뭔데?
F-P를 시켜서.
촉은 뭔데? 촉은 얘도 반지름이고 여기 비스듬한 여기 얘까지도 반지름이잖아. 그러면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뭐다? 뭐다? 그래서 원이 있는 거는 반지름 길이 같아요. 접선이니까 얘들 수직이에요. 그래가지고 얘가 지금 합동임을 알려주는 거겠지. 합동이라 치자. 합동이야 얘는. 그러면 Q라는 이 점이 있으니까 저기서 여기를 A라고 했는데 얘 A 무시하고 그냥 여기 길이를 A라고 할게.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A라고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모르니까 얘를 B라고 할게. 그럼 합동인 걸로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뭐랑 같다? A 더하기 B지. 그 다음에 얘 Q에서부터 P랑 Q에서부터 요 점은 이름 없는 이 점까지는 외부점에서 접선 접선이니까 얘는 B가 되는 거잖아. 그러면 표현 다 됐지. 그러면 쌍곡선 정의에 의해서 제일 긴 거 Q 이름 적자. QF에서 QF-를 뺀다라는 것은 A 더하기 2B에서 빼기 A를 빼는 거랑 같고 2B가 남는데 2B는 주축의 길이잖아요. 주축의 길이가 6. 그래서 A 빼고 2 나누어 주게 되면, 아, 여기 있네요. B는 B가 PQ니까 3이다. 이렇게 풀자라는 이야기죠.